새학기를 앞두고 부모님들은 아이들의 성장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다음 세 가지만 기억하면 성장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과 어깨, 허리 순으로 스트레칭을 자주 하도록 하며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이 세 가지 수칙을 꼭 실천하시길 바라면서 아이들과 부모님 모두 희망찬 새학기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양천구는 지난 16일 2015년 우리마을 지원사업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6일 조태용 외교부 제1차관은 신월 2동에 위치한 신월 종합사회복지관을 방문했습니다. 양천구에서는 설날을 맞이하여 지난 17일 지역 내 어르신들을 위한 노래자랑이 열렸습니다. 양천구는 설 연휴 동안 끼니를 거르는 아이들을 위해 도시락을 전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넷째 주 양천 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양천구는 지난 16일 마을 의제 발굴 및 주민화합 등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주민활동을 지원하고자 2015년 우리마을 지원사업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우리마을 지원사업이란 주민들의 공동체 의식 회복을 돕고 주민자치력을 강화하기 위한 사업으로 앞으로 한 달 동안의 공모 후 마을공동체 심의위원회와 지방보조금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원사업을 결정합니다. 이날 주민설명회에서는 우리마을 지원사업에 대한 개요를 제시하고 지원 대상 사업에 대해 설명했으며 사업 신청 및 절차, 향후 일정에 대한 방향을 검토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올해 진행되는 우리마을 지원사업은 지난해보다 지원사업 범위를 확대해 시행하며 양천구 관내에 주소 및 직장을 둔 3명 이상의 주민 모임이라면 누구나 제한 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곧 새학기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시작을 맞을 준비를 하는 아이들에겐 설렘과 기대가 가득할 텐데요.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도 새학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외교부 제1차관이 우리 아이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지난 16일 조태용 외교부 제1차관은 신월 2동에 위치한 신월 종합사회복지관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복지관을 찾은 조태용 외교부 제1차관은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다문화 가정 아이들에게 책가방을 전달하고 시설을 둘러본 데 이어 선우원 부구청장과 마음을 모아 어린이들과 설맞이 만두를 빚으며 덕담을 주고받았습니다. 설을 맞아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가 마련됐는데요. 양천구에서는 어르신 모두가 참여해 즐기는 노래자랑이 열렸습니다.
지난 17일 양천구에서는 설날을 맞이하여 지역 내 어르신들을 위한 노래자랑이 열렸습니다. 이번 설맞이 밝은내 어르신 노래자랑은 신월종합사회복지관과 밝은내 어르신복지센터, 자원봉사자가 힘을 합쳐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행사는 아이들이 어르신에게 세배를 드리는 것으로 시작해 새해 소망적기 행사가 함께 진행됐으며 어르신들이 장기를 뽐내는 흥겨운 자리로 꾸며졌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김수영 구청장은 어르신들의 건강과 더불어 즐거운 명절을 기원했습니다. 명절은 따뜻함과 풍성함으로 표현되곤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명절에 더욱 외로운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 양천구가 나섰습니다. 양천구는 설 연휴 동안 끼니를 거르는 아이들을 위해 엄마의 마음을 담은 도시락을 전달했습니다. 자치단체와 지역사회 연대를 통해 엄마 도시락 배달 사업을 추진한 양천구는 연휴 기간 중 음식점이 문을 닫아 꿈나무 카드를 사용하는 아이들의 이용 불편이 예상됨에 따라 도시락을 신청한 아동에게 따뜻한 도시락을 배달했습니다. 또한 배달 후에는 배달 결과를 학부모에게 문자 메시지로 전송해 끼니를 걱정하는 부모의 걱정을 덜어주었습니다.
명절 때마다 편의점을 찾아서 또 문연 식당을 찾아서 헤매는 아이들 보면서 다들 마음 아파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양천구에서 우리 아이들한테 따뜻한 밥을 먹이기 위해서 우리 지역사회에 있는 많은 분들이 나섰습니다. 밥과 국을 또 따뜻한 반찬을 해서 이렇게 도시락으로 직접 배달해주는 사업입니다. 엄마 도시락을 먹으면서 우리 아이들이 따뜻한 이웃을 한 번쯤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김수영 구청장은 도시락 한 끼에는 아이들을 생각하는 이웃의 따뜻한 정이 담겨 있다며 이번 엄마 도시락 지원 사업을 계기로 제도의 사각지대에 놓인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2월 넷째 주 양천 주간 단신입니다. 양천구는 지난 11월부터 올 2월까지 3개월간 전문 기술자 자격을 갖춘 빗물 펌프장 근무 직원 점검단을 구성해 관내 사회복지시설 47개소와 재난 취약가구 318가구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겨울철 동파 방지를 위한 수도 배관 설비, 보일러, 환풍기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했으며 고장이나 노후된 부분은 자체 보수 및 AS를 받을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양천구 자원봉사센터는 올해부터 자원봉사자들이 기획 홍보 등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분야를 확대하고 전문가들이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교육 및 다양한 지원을 실시합니다. 일정 교육을 수료한 전문 봉사자는 해당 분야에서 전문가 강사로 활약하게 되며 양천구 주민뿐 아니라 해당 분야에 재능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서 작성 후 제출하시면 됩니다. 양천구는 지난해 시범 운영했던 시간제 보육 서비스를 목동 지역과 신월동 지역으로 확대 운영합니다. 시간제 보육은 지정기관에서 시간 단위로 보육료를 지급해 이용할 수 있도록 한 서비스로 양육수당을 받고 있는 6개월 이상 36개월 미만 아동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을 원하시는 분은 아이사랑 보육포털에서 사전 예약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어린이집 입소대기를 신청하신 학부모님들은 오는 3월까지 어린이집 입소대기 시스템에 연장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입소대기 허수자로 인한 입소 아동 선정관리 및 입소 시기 예측의 어려움을 개선하고자 하며 4월 1일 연장 미신청자의 신청 내역은 자동 삭제 처리될 예정입니다. 양천구는 단독주택의 옥상이나 물탱크 상부 등의 유휴공간과 공동주택의 베란다에 태양광 미니발전소 설치를 희망하는 가구에 대해 최대 63만 원까지 무상 지원을 실시합니다. 설치를 원하는 가정은 태양광 미니발전소 제품 25개 중 원하는 제품을 선택해 보급업체나 양천구청 맑은환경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양천구는 승용차 마일리지제 시범사업을 시행합니다. 가입 대상은 서울시에 등록되어 있는 10인승 이하 비영업용 승용차로 시범사업에 가입한 차량 소유자에게는 6개월의 참여기간 동안 최대 3만 5천 원까지 인센티브가 차등 지급됩니다. 가입을 희망하는 차량 소유자는 3월 31일까지 양천구 맑은 환경과 또는 가까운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건강한 임신, 안전한 출산, 행복한 육아를 위해 노력하는 양천구는 임산부의 산전부터 산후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연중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산부 임신 주수별 건강관리와 출산 준비교실, 1대1 맞춤 모유수유 클리닉, 베이비 마사지 교실 등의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고요. 기타 자세한 문의사항은 양천구 보건소로 하시기 바랍니다.
양천구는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폐렴구균 무료 예방접종을 연중 실시합니다. 65세 이후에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받지 못했거나 올해 만 65세가 된 1950년생 어르신들이 이번 무료 예방접종 대상인데요. 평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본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을 지참해 보건소 또는 신월보건센터로 방문하시면 예방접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양천구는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대사증후군 위험 요인을 발견하고 위험 요인을 가진 대상자에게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사증후군 전문관리센터를 상시 운영합니다. 만 20세에서 64세 이하 양천구민이면 누구나 대사증후군 5가지 무료 검사를 받을 수 있으며 검사 결과에 따라 개인별 운동 및 영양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2월 넷째 주 양천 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